거기 말고 좀 더 옆이요. 음, 음, 좋아요. 아주 잘하고 계세요. 흐흐, 다음엔 스피키가 쓰다듬어 드릴까요? 세계수의 사제 네르입니다. 네? 스피키가 누구죠? 불러서 왔어요. 세계수가 이기랬대요. 기대대로 됐어요. 네르가 진 거니까 네르를 탓하세요. 아이, 스피키가 역부족이었나 봐요. 호박 유령이라고 호박처럼 생길 필요는 없잖아요. 그래도 저니까 자아강탈에서 끝나는 거예요. 남을 따라하기 좋아하는 세계수의 사제랍니다. 자아 실현은 남의 자아를 빼앗아서 하는 거죠? 옆 동네에 멜론의 정령도 있대요. 저도 줄만 그으면 워터멜론이 될 수 있어요. <laughs> 어때요? 비슷하죠? 누군지 맞춰보세요. 사제들처럼 기도도 하냐고요? 음, 잠은 따분해서 싫어요. 사제 말고 또 누굴 따라해봤냐고요? 당신이요. 어, 좀 기분이 이상했어요. 제 본래 의상은 뭐냐고요? 그건 좀 많이 부끄러워서 다, 다음에 보여드릴게요. 박 깨지겠네. 어. 사실 스피키였던 거예요. 교단의 평화를 위해! 이거라면 더 비슷해질 수 있어요. 세계수를 위해서 강해지는 거예요. 이제 교주를 따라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<laughs> 스피키가 가고 싶었던 곳이에요. <laughs> 스피키에게 꼭 맞는 자리예요. 알겠어요? 교단사도 총 출동! 트릭컬 리바이브! 트리컬! 네르님도 당하는 고난이라면 저도... 스피키 때리세요! <laughs> 간지러! <laughs>